어! 아, 뭐 벅샷이래.
그 뭐냐.
사람이다. 야, 사람이다.
내려가는, 어디?
사망, 사망로, 사망로, 사망로.
입구?
어, 저기, 저 새끼.
아, 인정.
근데 저거 어떻게 쏘냐? 그냥 둬야겠다. 화이팅! 거기 사람 있을 텐데. 둘이 한번 싸워봐, 노액이나.
우리도 가볼래?
가보자고? 맞아, 이거?
뭐, 니 맘대로 해.
우리가 언제부터 기줄 알았지? 가자. 캐창으로 달려간다.
레이더도 없는 것 같은데.
뭐야 이거?
오우, 야.
이거 털고 있었나?
얘, 아, 얘 털고, 이거 털고 있었구나. 아, 야, 레이더 있어.
어, 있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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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있다. 바로 앞에 있어.
오케이. 잡았어.
나이스. 이게 합동 공격이다, 이 새끼야.
예, 뭐라 하는데? Scav가?
어? 야, 얘가 우리 먼저 쐈어.
야.
왜? 어? 우리 보고 하냐?
저건 육해본 것 같던데? 존나 막 획획 돌던데? 이제 scav가 뭐라 그래? 약간 뭔가, 훅, 오, 씨, 뭐야. 스뚜루가 있는데? 어디 갔어?
응?
여보세요?
어. 오! 키커.
야, 앞에 사람 죽어있는데?
어디?
저거 안 보여?
오.
병신아?
이거 살짝. 누구 있죠?
아, 몰랑.
아, 몰랑 코박죽. 에스 헤드셋 온, 가방 온, 다 내꺼.
병신은 아다로운.
따라온.
아씨. 버그 걸렸다.
니 총 뭔데? <laughs>
예. M8, 그, 샷건.
뭐야, 그러면서 총 두 개나 골라. 어, 뭐야, 가방 안에 가방이 있어. 이 새끼 파밍 꽤 잘 돼 있는데? 이걸 왜 안 파밍했지? 수상해. 어! 저 새끼인가? 얘 죽인가? 우야, 야, 야, 씨, 야, 우야.
뭐야.
You see something?
야, 레이더, 옆으로 가!
어?
기다려봐, 나 어딘지 봤거든?
잡았어?
아니.
야,
수류탄!
Oh my God! If it doesn't oh my God.
일단 레이더 씨 저한테 오지 말아보세요. 일단 거기 계셔보세요. 저 얘 파밍 좀 할게요. 일단 레이더 씨 일단 침착하게 계셔보시고. 난 저격수 튄다. 오, 수수키시다. 어딨어요?
바로 아래 있어요, 그냥. 흑마 옥상에 scav 같은 게 있는데? 아니, 나 레이더인가?
응?
흑마 옥상에 레이더 같은 게 있는데?
뭔가 있어?
어, 두 마리.
뭐 가만히 서 있어?
아니?
그러면?
존나 막 움직여.
사람 아니야?
아니야, 사람은 아니야.
레이더인가? 아, 근데 사이가 다 벅샷인데? 아, 귓소랑 눈솔랑 해?
나 이미 고했어.
응, 알아.
바로 옥상 간다.
오케이. 먼저 지나가면서 긁어. 내가 그 뒤에 지나가면서 긁을게.
지금. 없지.
내부에 뭐가 오우, 야.
오, 야, 탁택인데?
지나간다? 야, 그거 입어, 그럼.
어, 빨리 와.
빨리.
아빠.
너무할 그거 입어.
야.
그리고 나 좀 어머해봐. 네 뒤에 있는 거 먹어보게.
와.
넌 뭐니? 우와!
던진다, 술탄.
어, 던져, 던져.
잘 들어갔는데.
가만히 있네. 너무 잘 들어갔는데?
어, 야, 야, 죽었다. 어.
죽었어? 오케이, 오케이. 없어, 없어?
없어.
오케이. 우와. 오, 대가리 맞았어. 와. 오야, 씨.
나이스.
오야, 오야, 도탄, 씨발. 오야.
6분.
저기 벙커 앞에 시체 있다. 근데 한 마리밖에 안 보여, 시체가. 더 있을 것 같아.
설마 열차 건물 안에 있나? 어, 음.
이미 뭐 끝났네.
얘 뭐야, ABS야? 어, ABS 갖고 가야지. 뭐야. 아이, 버그 그지 같은 거.
<laughs> 내 눈에 ABS 없었는데.
그래?
<laughs> 야, 너무 쪽쪽 빨아갔다. 털 게 없다. 가자. 야, 뭐 할래 했냐?
네. 아무 짓도.
야, 저 사람! 사람!
브라보, 브라보.
저 상자 뒤에!
어디?
저기 지게차 옆에 상자 뒤에!
아, 발견.
어? 쟤한테 완벽하게 들어간 것 같은데? 저렇게 봐?
야, 야, 수류탄 조심.
씨발, 여기 터졌네. 아. 뛰는 거 이거 너야?
응, 점프한 거 나야.
없는데 얘?
어디 갔어?
몰라. 없어. 없지?
어,
씨발, 그냥 나가자. 야, 개새끼야, 우리 나간다!
난 나가요.